안녕하세요. 이태원 멜론부동산의 김 대표입니다. 이태원 상권의 이천이십 년 오월 현재 시점 임대료 현황을 알아보고 있는데요. 이번에는 퀴논길 상권 메인도로변 지하 일 층을 살펴보겠습니다. 퀴논길은 이태원역 사 번 출구 방면 동서 삼백 미터 거리인데요. 역세권인 퀴논길 초입은 음식점, 주점들이, 서쪽 측면은 의류점들이 밀집해 있습니다. 메인도로변 지하 일 층은 소위 반지층으로 불리는 곳이 많은데요. 반지층도 일 층에 가까운지 아니면 지하 일 층에 가까운지에 따라 접근성이 차이가 나는데 일 층에 가까운 반지층일수록 임대료가 높은 경향이 있습니다. 물론 규모와 입지도 영향을 미치죠. 다섯 개의 표본 중 이 번 상가는 퀴논길 초입에 위치하는데 약간 도로변에서 물러난 건물로 가시성이 조금 떨어집니다. 그래서 평당 임대료가 저렴한 편인가요? 삼 번 상가는 퀴논길 중앙이고 도로변에서 바로 진입하는 반지층이라 가시성과 접근성이 좋습니다. 이번 팬데믹에 임대료를 조금 조정해 주시겠죠? 사 번 상가는 퀴논길 지하층에서 가장 넓은 규모를 자랑합니다. 아마도 세입자들이 가장 바라는 착한 임대인이신가 봅니다. 평균을 내보면 평당 임대료는 십삼만 원인데요. 입지와 접근성, 가시성에 따라 편차가 조금 있는 편입니다. 참고로 평당 임대료는 실평수 기준으로 계산하고 있습니다. 다음번에는 퀴논길 상권 이면도로 골목을 살펴보겠습니다. 이상 이태원 멜론부동산의 김 대표였습니다. 감사합니다.